분석해볼 종목은 현대두산인프라코어인데 <clears throat> 최근에 일단 기업 합병 분할 15,000원 대비 7,000원 구간까지 빠졌으니까 대략적으로 한 50% 정도 좀 많이 빠졌죠. 좀 많이 빠진 상태인데, 일단 기술적 분석으로 지금 두산인프라코어 현재 위치를 보시게 되면, 자, 보시게 되면 현대두산인프라코어 같은 경우는 10,000원 구간이 상당히 중요했던 구간이 실적으로는요. 차트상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 10,000원 레인지가 상당히 중요했던 구간이죠. 자, 앞전에 두 개의 고점이 나온 상태에서 한번 조정을, 오랫동안 기간 조정이 있었다가 한번 저항을 받고 나서 조정이 들어왔지만 돌파가 됐죠. 일단 두산인프라코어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이 10,000원 레인지를 깨면 안 됐어요. 실적으로는요. 10,000원 레인지를 깨지 않고 추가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뭐 기술적 분석상 이런 식으로 10,000원 레인지를 돌파를 했으니까 10,000원 레인지 되돌림 지지를 받고 이런 식으로 상승을 했어야 되는데, 일단 10,000원 레인지가 깨졌기 때문에 단기 반등을 하더라도 10,000원 구간 저항이 상당히 강할 가능성, 10,000원 구간 저항이 상당히 강할 가능성이 높아요, 실적으로는요. 그래서 기보유자분들은 일단 10,000원 뭐 대부분 물려 계시겠죠. 고점 레인지에서 지금 매수를 들어가셨던 분들은 일단 많이들 손실 중일 텐데, 일단은 반등을 하게 되면 10,000원 레인지에서 일단 물량을 축소를 하거나 일단 손절을 주고 추가적으로 주가가 눌렸을 때 매수로 대응하시는 게 현재 좋아 보이고, 일단 큰 흐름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 10,000원 레인지가 왜 중요한 레인지를 아실 거예요. 실제로는요. 지지를 받고 상승하지 못하고 하락을 했기 때문에 돌아 올라가게 되면 다시 한번 10,000원 레인지가 강한 저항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고, 일단 뭐 추세선상으로 보시게 되더라도 이 10,000원 레인지 저항 구간이 왜 강한지 이런 식으로 작도해서 보시게 되면은 아시겠죠, 실적으로는요. 자, 이 상승 추세 레인지를 타고 주가가 상승을 하다가 이 10,000원 레인지, 아니, 이 추세선이 깨졌죠, 실제로는요. 깨지고 나서 하락을 한 다음에 돌아 올라가는데 이때 양봉이 이때 봉이 좀 크게 뜨긴 했지만 일단은 지지에서 지금 저항으로 바뀐 시점이에요. 현재 시점은 뭐 추가적으로 올라가더라도 이 10,000원 레인지가 상당히 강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보유 중이시라면 일단 반등을 했을 때 이 10,000원 레인지 구간에서 물량을 뭐 축소를 하시거나 일단 손절로 나오시는 게 현재로서는 맞아 보여요, 실제로는요. 뭐 이런 식으로 가능성이 높겠죠.
지금 단기적으로 올라가더라도 지금 10,000원 레인지가 저항을 맞게 되면 주가가 다시 한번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은 추가적으로 반등을 한다면 10,000원 구간에서 물량을 축소로 하거나 아니면 손절로 대응하시는 게 좋아 보일 적으로요. 이 파동으로 보셔도 지금 이 10,000원 구간은 자, 이 10,000원 구간 일적으로는요. 단기 일봉으로 보셔도 헤드앤숄더 파동 일적으로는요. 단기 반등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저런 식으로 헤드앤숄더 파동 걸릴 가능성이 높죠. 이런 식으로 헤드앤숄더 파동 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일단 뭐 대응하시게 되면 지금 두산 인프라코어 같은 경우는 이 신용 물량이 상당히 많아요. 일적으로는요. 신용 물량이 많기 때문에 이 저점이 이탈되는 순간, 그죠? 이 저점에 손절 라인을 맞춰놓고 아마 추가적으로, 왜냐하면 주가가 하락했기 때문에 이 10,000원 이쪽 레인지를 잡고 신용을 받으신 분이 많을 거예요. 일적으로는요. 많기 때문에 이쪽이 깨지는 순간, 이 저점이 깨지는 순간 신용 물량이 나오면서 약간 더 빨리 가능성이 높아요. 일적으로는요. 두산은 인프라코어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냐면, 일단 뭐 추세선상으로 보시게 되면, 자, 이 앞전의 고점보다 이 고점이 비슷해 보이지만 추세선상을 잡을 때는 좀 더 높은 고점을 잡는 거예요. 일적으로는요. 자, 라인을 잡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고점과 고점을 연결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고점과 고점을 연결할 수 있고, 동일선상으로 움직이는 추세선 라인을 하단 레인지에 작도를 해서 보시게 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추세 라인이 잡혀 일적으로는요. 잡히기 때문에 이 10,000원 구간에서 물량을 다 털지 못하신 분들은 주가가 하락했을 때 대략적으로 한 이 저점이 깨지는 6,500원 라인부터 5,500원 라인에서 매수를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이 저점 구간에 또 물리죠, 일적으로는요. 이 저점 구간 물리고, 이게 보시게 되면은 이 고점에서 50% 하락이지만 이 고점에서 50% 하락한 시점이라 많이 하락해 보이기도 하지만 이 코로나 쇼크 대비는 300% 상승 중이에요. 일적으로는요. 2,000원 대비 대략적으로 300% 상승 중이죠. 일적으로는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미국 쪽에서 뭐 테이퍼링이나 금리 인상, 왜냐면 지수와 동반 상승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미국에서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을 시행하게 되면 뭐 기간은 걸리겠지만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다가 전 세계 증시가 조정을 받게 되면은 두산 인프라코어 같은 경우도 증시와 함께 상승했던 종목이기 때문에 조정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일적으로는요. 일단 단기적으로 하락할 수는 있어도 중장기적으로 전고점을 돌파할 거라 보고 있어요, 일적으로는요. 중장기적으로 왜 고점을 돌파할 거라 보고 있냐면 이게 지금 빠진 것 같긴 하지만 아직 상승 추세는 깨지진 않았을 적으로는요. 이 고점과 고점이 올라갔고 저점과 저점이 연결하게 되면은 아직 상승 추세는 깨지지 않았다는 거죠. 약간 더 조정이 있더라도 이 추세선 라인을 밟고 전고점을 뚫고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6,500원과 5,500원 라인은 상당히 강했던 지지라인이죠. 앞전에 보시게 되면은 흐름이죠. 6,500원과 5,500원 라인 앞전에 보시게 되면은 6,500원, 5,500원 라인에서 30,000원까지 1차적으로 상승했던 지점이고, 마찬가지로 2008년도 같은 경우도 6,500원에서 5,500원 라인에서 지지와 반등해서 25,000원까지 상승했던 구간이 일조론요. 그만큼 강한 구간이 일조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중장기 우상하기 위해서는 이런 강한 지지라인을 밟고 올라가줘야지 주가가 안 풀려요, 일조론요. 이 지지라인을 안 밟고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은 지지의 힘이 약하기 때문에 올라가다가 꺾일 가능성이 높죠. 차라리 주가가 이렇게 빠져 있는 상황이면 확실히 주가를 더 눌러준 다음에 확실히 지지를 밟고 상승하는 게 훨씬 좋은 그림이죠, 일조론요. 중장기적으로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물론 두산 인프라코어 같은 경우는 이제 주가 자체가 무거워요, 일적으로는요. 무겁기 때문에 중장기로는 뭐 좋게는 봐야 일적으로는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신용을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일적으로는요. 신용을 쓰게 되면은 일정 레인지 바깥으로 밀려나게 되면은 신용 물량이 시장에 풀리기 때문에 길을 알더라도 레버리지에 걸려서 손절이 나간다는 거죠. 자, 두산 인프라코어 같은 경우는 중장기적으로는 좋게는 보고 있어요, 일적으로는요. 좋게는 보고 있고, 자, 이런 식으로 작동할 수 있겠죠. 하지만 올라가긴 하더라도 시간은 오래 걸릴 거예요, 일적으로는요. 왜냐면 뭐 무거운 주식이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이 수렴 지점, 이 중추세 상승 추세와 대추세 하락 추세가 크로스되는 저항 라인 구간인 2만원 라인까지는 뭐 시간은 걸리겠지만 올라갈 거라 보고 있을 적으로는요. 올라갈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파동은 이런 식으로 잡으시면 되겠죠. 6,500원에서 6,500원, 5,500원 이쪽 라인을 잡아서 뭐 시간은 한 1년 넘게, 1년 이상 걸릴 것 같아요. 올라가기 위해서는 시간은 1년 이상은 걸릴 것 같아 보이긴 하지만 뭐 중장기적으로는 아직 하락 추세가 상승 추세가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추세를 타고 라인을 지지를 확실히 밟아준 다음에 이런 식으로 2만원 라인까지, 중장기적으로 끌고 가실 분들은 2만원 라인까지 보시고 끌고 가시면 될 것 같고, 매수 적기는 6,500원과 5,500원, 이 단기 중추세 지지라인이 물리는 자리인과 동시에 이 앞전에 크게 올려졌던 이 횡지지가 물리는 이 구간에서 추가적으로 손실이신 분들 추가 매수를 받아내시고 신규 진입도 가능한 자리죠.